Top 나갈게.
정글.
메이플 스토리.
근데 누누 봐봐.
왜?
지금 2렙 다, 아 1렙 내려와봐, 내려와봐. 나도 가는 중.
W 아! E 2 이걸 먹어? 일로와. E 일로와. 평타 일로와. W 일로와. 평타 일로와. 일로와. 평타 E 2 일로와. 나 이속 빨라. 응, 난입은 신이야. 전혀 어쩔 수 없지 않아. 평타 E W 평타 평타 평타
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。何？
죽여버려 그냥.
부른다.
아니, 아, 야, 됐다. 어떻게 해야 되나?
뭐 했는데?
가렌 봐.
아이고, 아쉽게 됐네.
아, 이거 아쉽게 된 데가 아니라 조수됐어요. <laughs> 저 어떡하죠?
어떻게 하긴요.
야, 나 라이즈야. 너무 나대는 거 아니야?
형 라이즈인데 어쩌라는 거지?
어? 야, 뭐야?
되잖아.
오지마. 오지마.
나, 아, 뭐야?
아, 오지 말라고.
누누가 먼저 맞아주지. 아,
아니, 안 오면 안 되나. 내가 알아서 할게. 아니, 이거 뭐 하자는 거야?
난 모르는 일이야.
아! 개짜증나 진짜.
<laughs> 존나 불쌍하네.
유유하지마 이씨. 아, bottom 가.
존나 웃기네. 형, 내가 커서 갈게.
커서도 오지마 그냥.
<laughs>
지금 내 인생 망한 거 몰라?
내가 커서 갈게.
제발. 아! 마지막 기회였는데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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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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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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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야, 내 쪽으로 와, 내 쪽으로 와, 내 쪽으로 와.
잡았다.
고맙다.
다 잡았다, 이거. 오.
<laughs> 그렇지. 야, 됐다. 야, 됐다. 이길만하다 이제. 죽여버려, 죽여버려.
어!
아니, 왜 까? 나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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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대장군이야, 대장군이야.
살았다! 살았다! 살았다!
그렇지. 가, 가, 가. 죽여버려.
아!
그렇지. 아이고, 넌 뭐해?
<laughs> 존나 웃기네.
야, 야, 저 잡아야 돼, 잡아야 돼, 잡아야 돼, 잡아야 돼. 그렇지. 야!
아이고.
오호호호, 맛있다. 야, 넌 왜 죽어, 직스야? 잡아야 돼, 잡아야 돼, 잡아야 돼. 오호호호, 맛있다. 이게 이득일까?
형 살았잖아. 이득이야.
아이, 뭐 물론 이득이죠. 아, 난 좋아. 아, 웃음이 멈추질 않네, 씨발.
뭐야, 이거 이제
아, 맛있는 게 있네. 이것도 먹어볼까? 오케이.
선 넘지 말자.
<laughs> 어? 야, 야, 더블 빠졌는데?
I can read something. 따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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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라. 아! 아, 한 입만, 한 입만.
그렇지! 좋았어. 야, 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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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용.
빨리 먹어야 돼, 빨리 먹어야 돼, 빨리 먹어야 돼, 빨리 먹어야 돼.
강 탔어, 강 탔어. 야, 일로 와, 이 야. 평타 E 2 W 2 E 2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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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쳐졌다.
아, 형.
궁! 그렇지! 야, 궁 씹었다! <laughs>
누가?
나 가린 궁 씹었어. 야, 오늘 나 미쳤는데? 야, 오늘 나 장난 아니야. 아, 나 오늘, 나 왜 이렇게 잘하지, 나?
죄송. 기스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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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멈춰!
괴롭힘의 강도가 세집니다.
아, 잠만안. 야, 이거 애쉬한테 주면 안 되는데. 까비. 야, 이거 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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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 가렌 없어, 가렌 없어. 78뱀. 준비, 준비. 야, 풀 몇 개 쓰는 거야? 애쉬 먹어야 되는데, 애쉬 물어야 되는데, 어디가, 어디가.
그거 다 용서가 됩니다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할만해. 안 돼! 아.
기스 차이.
아.
<laughs>
아, 이거, 아. 아. 아, 이거 좀 재밌는 판이었는데. 아.